권선원입니다. 이번 상대는 요네입니다. 룬은 이렇게 들어주시고 점화의 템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이제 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. 우선 적 칼부에 와드 있으니 아군 칼부에 와드 박아줍니다. 요네와 라인전은 초반이 중요한데요. 저는 초반에 이득 보고 끝까지 굴리기 때문에 점화를 들면서 삼에서 사 렙 킬각을 볼 겁니다. 우선 평타 치며 푸시해줍니다. 두 마리 일정하게 만들고 Q 사용하며 푸시. 앞무빙으로 안 맞는 선에서 견제해줍니다. 사리는 친구인 걸 확인했으니 천천히 공략해보겠습니다. 압박해주면서 선이렙각 봐주겠습니다. 막타치는 타이밍에 Q로 푸시하면서 견제. 이러면 선이렙 확정이죠? 라인 다오는 타이밍에 이렙. 앞무빙 치다가 빠지는 척 페이크. 이평으로 푸시하며 견제. 이 없으니 평타로 먹어줍니다. 이 친구는 정말 무난하게 갈 생각인 것 같네요. Q 사용하며 툭툭 쳐줍니다. 계속 치면서 압박. 요네 Q이타 타이밍에 E 사용. Q 맞추고 평타 섞으며 맞딜. 여기서 안 빼니깐 점화로 킬각. 점화 평평 Q이타 마무리. 이후 집에서 고서 마나 수정 제어ward 사옵니다. 이제 점화 돌 때까지는 별일 없을 거니 빠르게 넘기겠습니다. 목표는 양피지 사오는 거에 중점을 둡니다. 오백 원만 무난히 모아서 집 갔다 오면 아마도 점화가 돌 겁니다. 짜오 쌍바위게 하게끔 푸시해줍니다. 하이요? 아까 솔킬의 여파로 너무 사리는군요. 근데 그건 당신이 점화인 거 알고 들어왔잖아. 거리 주면 Q 맞춰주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. 위쪽은 잘 싸우네요. 지금은 빠른 푸시보다는 상대가 앞무빙 치게끔 천천히 밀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러면 상대는 스킬로 막타를 먹어야 하죠. 이 깔면서 막타 타이밍 견제. Q로 푸시하고 집 가줍니다. 이 친구 무빙이 참 불순한데. 이러면 요네 스킬 없으니 공짜로 한라인 받고 갑니다. 큐더블유이로 라크라고 뒷무빙. 이러면 저야 좋습니다. 귀환 못 끊게끔 뒤에서 집. 이후 양피지 인장 사옵니다. 이제 점화가 생겼으니 세 개 할 수 있습니다. 밑에 판테온 보였고 짜오가 밑동선이니 푸시하고 뛰면 되겠네요.
더블유 이 Q로 minion 빠르게 push. 지금 이렇게 써야 깔끔하게 밀립니다. 대포는 physical로 먹어주고 bottom 가줍니다. 이게 얼마야 흐흐. Dive 쳐도 요네는 못 옵니다. 위치 예측해서 윗각 막아줍니다. 님들 hi요. Q E W Q로 둘 다 마무리. 템이 금방 나오겠네요. Q로 막타 챙겨주면서 앞무빙. W E 안 맞아도 영혼 돌아오니. 평타 Q로 감전. 점화라서 계속 딜교각 봐줍니다. 이걸 들어와? 카르마 뒤에 있으니 거리 주면서 이평타 평타 W Q 이타. Q 점화 평타로 도망치는 요네 컷. 집가서 루덴 사옵니다. 이제 궁 맞는 거 아니면 안 집니다. 각이 보이면 W 써줍니다. 위에서 싸움나니 합류각 봐줍니다. 요네 돌아서 오게끔 압박해주고 빨리 뛰어줍니다. 각이 매우 좋아 보이네요. 암흑시야 W E Q. 요네 Q 피해주면서 Q로 맞딜. 암베사 궁쿨 확인하고 Q풀로 추격. Q로 마무리. 쿨감신 사오고 이제 슬슬 압박해주겠습니다. 요네는 참 신기한 게 제가 이렇게 잘 커도 질 수 있습니다. 이거 참 구도가 재밌습니다. 궁 생각하면서 포탑 골드 뜯어줍니다. 평타 치는 척 뒷무빙 Q 이타. 막타 타이밍이 Q. 침착하게 점화 Q 이타. 미쳤구나 Q 사용하며 Q 이타로 마무리. 이 친구 참 잘 들어왔네. 이후 마법공학 교류기 사옵니다. 레오나 안 보이니 mid 압박 해달라고 ping 찍어줍니다. 이게 중요한 게 밑 시야가 뚫려있으면 더 편하게 견제할 수 있기에 지금 시야 없는 턴에는 살짝 사려줍니다. 짜오 거의 다 왔으니 바로 push. 이제 짜오랑 카르마는 카정을 들어가게끔 만들고 저는 압박하며 궁각 봐줍니다. 앞무빙 치며 Q. 거리 줬으니 Q W 이평 Q 이타. Q로 긁어주며 마무리. 짜오님 잡아줘야 해요.
요네는 오늘도 서럽다. 바로 풀 채굴까지 진행시켜줍니다. 이상한 사람온이 빠지겠습니다. 알알 암흑시야 더블유이큐. 짜오야 해줘. 많이 슬퍼 보이는 짜오씨. 막타치는 타이밍 더블유이큐. 와우, 저걸 사네. Q로 긁어주면서 오스택 Q 및 무빙으로 피해주고 Q이타 슬로우 활용하며 거리 조절. 이 Q이타로 깔끔하게 컷. 그 템트리 떴으니 궁으로 봐줄 생각합니다. W 보자마자 궁. 다 막혔지만 괜찮습니다. 빠지면서 텔로 합류하는 요네 포커싱. 상대 빠지는 타이밍에 더블유이큐. 요네 궁 무빙으로 피해주고 나머지 추격해줍니다. E 사용하며 요릭한테 W Q로 긁어주며 마무리. 구 킬 영 대 육 어시로 깔끔하게 마무리. 이상으로 요네와의 라인전이었습니다. 현재 부캐 금화 달성함과 동시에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. 여기서 여러가지 팁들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